데빈 부커에게 사십육 득점을 내주며 피닉스에게 대패한 댈러스 매버릭스. 이 패배로 그들은 서부 컨퍼런스 팔 위로 내려갔는데요. 시즌 내내 유지하던 중위권에서 떨어진 댈러스가 트레이 영이 복귀한 애틀란타 원정을 찾았습니다. 언제나 관심이 가는 드래프트 동기 돈치치와 영의 시즌 일 호 만남. 돈치치의 득점 페이스는 초반부터 심상치 않았는데요. 상대의 블록 타이밍을 뺏으며 골밑을 연이어 공략한 그는 이번엔 제일런 존슨의 수비를 무력화시키는 step back 점퍼를 추가합니다. 돈치치가 어렵지 않게 육 득점을 쓸어담은 가운데 홈팀이 기대했던 트레이 영 복귀 효과는 크게 없었고 일 쿼터는 분명 돈치치가 주도하는 댈러스의 흐름으로 보였죠. 돈치치에 비해 출발이 느렸던 영은 시작 오 분 만에 득점을 올렸으나 돈치치가 곧바로 step back 삼 점으로 격차 수성에 나섰고 주도권을 잡은 댈러스는 조시 그린의 화끈한 리버스 덩크와 돈치치가 추가한 또 하나의 삼 점으로 꾸준히 앞서 나갑니다. 그렇게 일 쿼터에만 무려 십팔 득점을 폭격하는 루카 돈치치. 이때까지만 해도 키드 감독과 돈치치의 표정은 밝았는데요. 그런데 댈러스는 돈치치가 잠시 쉬러간 구간을 버티지 못합니다. 카이리 어빙이 계속 부상으로 결장 중이었기에 이럴 때 팀 공격을 이끌어야 할 팀 하더웨이 주니어는 본인의 주사위가 일이라는 걸 연이어 증명하고 있었고 그가 일 쿼터 야투 네 개를 모두 허공에 날리는 사이 끌려다니던 애틀란타는 트레이 영의 자유투 획득과 제일런 존슨의 구 득점 분전에 힘입어 역전에 성공합니다. 단 이 분을 버티지 못하고 우위를 뺏긴 댈러스. 돈치치의 놀라운 차력쇼가 빛을 못 보는 순간이었고 결국 그는 오래 쉬지 못한 채 코트에 들어오는데요. 투입 직후 리숀 홈즈의 스크린을 이용해 step back 삼 점을 기록한 그는 상대의 집요한 더블팀의 실책을 범하긴 했지만 트레이 영과의 매치업에서 버텨주는 데 성공하더니 본인의 실수를 만회하는 풀업 점퍼를 추가합니다. 다만 일 쿼터 후반에 기세를 잡은 홈팀의 화력도 만만치 않았고 돈치치와 홈즈의 호흡이 기대 이상으로 좋았음에도 애틀란타는 컨디션을 끌어올린 트레이 영과 벤치 에이스 보그다노비치의 활약으로 리드를 지킵니다. 보그다노비치의 폭발은 승부의 큰 변수가 될 수 있었는데요. 들쭉날쭉한 출전 시간 속에서도 홈즈의 예상 밖 분전은 원정팀 댈러스가 기대한 것 이상이긴 했으나 보그다노비치가 이 쿼터에만 십삼 점을 보태준 애틀란타는 댈러스와의 득점 공방전에서 아직까지 앞서 있었죠. 결국 댈러스가 상대와의 화력 대결에서 우위를 점하려면 루카 돈치치가 좀 더 해주는 수밖에 없었는데요. 돈치치는 해달란 대로 해줄 능력을 갖춘 선수였고
Gated community, and he's trying to talk his way in. thirty piece in the first half.
돈치치는 이 쿼터 중반이 넘어간 시점 삼십 득점을 올립니다. 여기에 데릭 라이블리의 속공 덩크를 만들어준 돈치치는 제일런 존슨의 꽤나 부담스러운 수비를 어렵지 않게 공략했죠. 돈치치 저격수를 맡았던 존슨으로선 분통 터지는 상황. 슈팅과 돌파를 자유롭게 섞은 루카 매직의 퍼포먼스는 가뜩이나 수비가 약한 애틀란타가 감당하기 어려웠고, 댈러스 구단 기준 전반전 최다 득점을 이미 경신한 돈치치는 애틀란타가 분명 댈러스에 버금가는 공격력을 보여줬음에도 이를 덮어버리는 another level 퍼포먼스를 유지합니다. 득점뿐 아니라 hustle에서도 멋진 투지를 펼친 그는 데릭 라이블리와의 깔끔한 two-man game 전개를 선보이더니
Getting it. And you are getting a show, a very memorable show by Luka Doncic.
기어이 전반에만 사십일 득점을 달성하는 데 성공합니다. 뭐라 표현할 방법조차 떠오르지 않는 그의 대활약. 그런데 쿼터 막판 데릭 존스 주니어가 오펜스 파울을 범하면서 착지 도중 손목 부상을 입는 변수가 발생하는데요. 가뜩이나 사이즈가 좋지 않은 댈러스에겐 분명 악재였죠. 뜨거운 화력전 끝에 이 쿼터를 스코어 균형을 맞춘 두 팀. 후반전에도 그의 득점 페이스가 유지될지 궁금한 가운데 전반전에 비해 댈러스 동료들의 지원이 살아나긴 했으나 애틀란타 또한 좀처럼 공격에서 밀릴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결국 오늘 승부는 누가 더 많이 넣냐에 갈릴 것 같은데요. 그러던 쿼터 팔 분경 나온 데릭 라이블리의 멋진 블록이 조시 그린의 유려한 속공 레이업으로 연결되면서 저세상 화력전에서 댈러스는 약간이나마 앞서갑니다. 애틀란타의 실질적 코어로 성장 중인 제일런 존슨이 연속 득점을 올리며 주춤하던 흐름을 잡아주나 했지만 부진에 허덕이던 하더웨이 주니어까지 삼 점을 기록하더니 골밑을 잘 지켜주던 라이블리는 putback 덩크를 터뜨렸죠. 삼 쿼터 들어 돈치치가 전면에 나서지 않아도 리드를 가져온 댈러스. 이 무렵 공격에서 밀리지 않던 애틀란타는 삼 쿼터가 되자 전반전 사십육 퍼센트의 삼 점 성공률을 이어가지 못했고 잠시 숨을 고르던 돈치치가 다소 기묘한 driving 레이업에 이어 풀업 삼 점을 터뜨리며 댈러스에게 오늘 경기 최다 간격인 구 점차 리드를 안겨주는 데 성공합니다. 치열했던 양상을 고려하면 꽤나 벌어진 시점이었고 이제 돈치치의 득점 기록은 오십 점을 넘어서 버렸죠. 경기가 잘 풀리자 심판에게도 웃으며 항의하는 루카 돈치치. 개인적으로 이런 모습은 참 보기 좋은 것 같네요. 이 와중에 돈치치는 상대가 더블팀을 못하게 사이드로 가버리며 애틀란타 수비 플랜을 완전히 박살내버립니다. 하지만 돈치치가 어느덧 커리어 하이에 도전하고 있었음에도 댈러스의 리드폭은 좀처럼 십 점 이상을 가지 못하는데요. 이 쿼터에 뜨거웠던 보그다노비치의 슛감은 식지 않았고 야투 기복 속에서 트레이 영의 자유투 유도만큼은 명불허전이었죠. 그리고 삼 쿼터 일 분경 공포의 그 시간이 찾아오는데요. 너무 부담이 컸던 돈치치에게 최소한의 휴식은 줘야 했던 상황.
전반과 달리 댈러스는 이 짧은 구간을 어느 정도 버텨냈으나 삼 쿼터 종료 시점 육 점의 격차는 모두에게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결국 애가 탄 키드 감독은 돈치치를 사 쿼터에 바로 내보냈죠. 아무래도 오늘 돈치치는 혹사를 해야 할 운명이네요. 이제 지칠만도 했지만 그는 감독이 해달란 대로 해줍니다. 사 쿼터의 시작을 and-one 플레이로 출발한 돈치치는 존슨 앞에서 step back 삼 점을 터뜨리며 가볍게 육십 점 고지를 밟더니
sixty-three. And how about two more?
This place is, has gone bonkers.
사 쿼터 출발과 함께 폭풍 팔 득점을 쓸어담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돈치치 한 명을 막지 못하며 끌려다니는 애틀란타. 이러니 키드 감독이 돈치치를 투입하지 않을 수 없네요. 돈치치에 질려버린 홈팀은 더블팀을 가보려 했지만 삼 점을 얻어맞았고 이 무렵 동료들의 외곽 지원은 돈치치에게 힘이 되었죠. 삼 쿼터까지 훌륭했던 보그다노비치의 활약이 식어버린 사이 포제션 하나가 중요할 때 디존테 머레이마저 오펜스 파울을 범하며 애틀란타는 좀처럼 two possession 이내로 좁히질 못하는데요. 물론 홈팀은 주춤하던 머레이의 중요한 삼 점에 이어 트레이 영의 오펜스 파울 유도까지 앞세우며 처져있던 팀 분위기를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종료 사 분 전 사 점 차라면 전혀 승부를 알 수 없는 양상. 그러나 이 긴박한 순간 돈치치는 웃음을 잃지 않았고 댈러스가 하더웨이 주니어의 삼 점으로 급한 불을 끈 동안
Around Luka in the paint, blocked by Lively! Dallas in transition. Luka inside. It goes! It's a basket and a foul! And a
라이블리의 블록으로 만든 기회를 돈치치가 속공으로 완성합니다. 극심한 체력 고갈 속에서 기어이 칠십 점을 올린 루카 매직. 사실 이 정도면 댈러스가 승리를 결정지을 만했는데요. 하지만 아직 시간이 남아있던 홈팀은 최후의 추격을 펼쳤고 애틀란타는 다시 한번 박빙 승부를 만들어냅니다. 돈치치가 칠십 점을 올리고도 접전인 게 어찌 보면 놀랍네요. 이미 이 시점 각종 구단 신기록을 모두 갈아친 돈치치. 다만 그에게 남은 건 팀을 승리로 이끄는 것이었고
Luka splits a double. Keeps the dribble alive. All the way to the hoop. Scoop to the hoop with a foul! Point seventy-one and seventy-two!
And, and one.
수비를 split한 뒤 나온 돈치치의 and-one 플레이는 사실상 승패를 결정짓는 winning momentum이었습니다. 이로써 현역 최다인 칠십삼 점을 기록함과 동시에 승리를 확정짓는 돈치치. 홈팀은 트레이 영의 삼 점으로 끝까지 따라붙긴 했으나 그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너무 부족했고 결국 돈치치의 위대한 여정은 댈러스의 승리로 종료됩니다. 돈치치는 현역 선수 기준 한 경기 최다 득점인 칠십삼 점을 몰아치면서 자신이 왜 슈퍼스타이자 엔비에이의 아이콘이 될 수 있는지 새삼 증명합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적인 경기를 본 것입니다.